창원시의 인구 백만 명이 무너졌습니다. 마산과 창원, 진해 세 개 시가 통합한 지 약 십사 년 만인데 비수도권 유일의 특례시라는 명성은 물론 사 년 뒤 지위도 잃을 처지입니다. 탄핵 정국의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연말연시 소비 심리가 급격히 움츠러들며 지역 경제가 얼어붙었습니다. 지역 상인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유가족들은 물론 온 국민이 큰 충격과 슬픔에 빠졌습니다. 또다시 발생한 국가적 대형 참사에 불안감과 우울함을 호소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경남 최대 도시인 창원특례시의 인구가 백만 명 아래로 뚝 떨어졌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마산, 창원, 진해 세 개 시가 통합한 지 약 십사 년 만인데요.
비수도권 유일의 특례시라는 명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 최대 도시인 창원시. 지난 이천이십이 년 비수도권에서 유일하게 인구 백만 명 이상 특례시로 승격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인구 백만 명 선이 붕괴됐습니다. 이천십 년 통합 당시 창원시 인구는 백팔만 명대. 이천십이 년까지는 인구가 꾸준히 늘면서 백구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이듬해부터 감소세로 돌아섰고 이천이십 년대 들어 백삼만 명대까지 움츠러들었다. 지난해에는 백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인구 감소의 주요 원인으로는 청년 유출이 꼽힙니다. 최근 십 년 동안 구만 명 가까운 청년이 학업과 취업 등을 이유로 창원을 떠났습니다.
창원이 다른 데에 비해 뭐 생활하기나 좋지만 일자리 같은 게 부족해서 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동안 창원시는 대학, 기업 등과 함께 일자리 창출과 문화인프라 구축 등 정주 여건 개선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실패한 셈입니다. 인구 청정 정책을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신규 청년층에 대한 채용이 정말 얼마나 증가했는지 그것을 평가하고 거기에 대한 기업의 의무를 조금 더 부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외 다른 일자리 전략이나 돌파구를 찾지 못한 상황에서 지금 냉정한 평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당장 특례시 지위를 지키는 것도 비상입니다. 현행법상 특례시 기준은 주민등록 인구와 외국인 수를 합쳐 백만 명 이상, 현재 창원은 외국인을 포함해 백이만 명대로 기준에 턱걸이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년쯤 되면 백만이 이제 조금 하위가 될 것 같은데 이십칠 년 한 번 지위 상실, 그리고 이십팔 년도 똑같이 백만 떨어질 거니까 상실된 거 한 번, 그러면 이 년 후에 쳐서 그래서 이십구 년입니다.
경기도 화성시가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특례시로 승격하면서 수도권에 새로운 특례시가 생겨난 가운데 비수도권 유일의 특례시인 창원은 지위 상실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헬로tv뉴스 표영민입니다.
탄핵 정국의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연말연시 소비 심리가 급격히 움츠러들면서 지역 경제가 얼어붙었습니다. 정부가 사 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으로 정하면서 신년 모임도 자제하는 분위기여서 골목 상권이 위축되고 있는데요. 지역 상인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전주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산 어시장 횟집골목에 있는 한 식당. 지난해 연말부터 이어진 경기 침체로 상인들의 한숨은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연말연시 단체 모임으로 대목을 기대했지만 기대는 빗나갔습니다. 비상계엄 사태 이후 탄핵 정국이 이어졌고 지난달 이십구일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로 추모 물결이 이어지면서 지역 경제가 더 꽁꽁 얼어붙은 겁니다. 그나마 있었던 한두 건의 예약도 모두 취소됐습니다. 상인들은 역대 최악의 불황이라고 토로하며 코로나 때보다도 매출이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줄었다고 말합니다.
이게 빨리 마무리되고 옛 모습으로 다시 활성화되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죠. 지금 상인들은 사상 유례 없는 최저 매출을 올리고 위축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울상입니다. 다 인상이.
가장 바빠야 할 시기. 탄핵 정국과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여파로 소비 심리가 더 위축되면서 상인들은 허탈하기만 합니다. 상인들의 발목을 잡는 건 또 있습니다. 코로나 때 받았던 대출금 상환 기간까지 겹친 겁니다. 장사도 안 돼 쪼들리는데 대출금까지 갚아야 하다 보니 고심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폐업 고민까지 할 정도입니다. 상인들은 경기가 하루빨리 살아나도록 정부가 현실적인 대책을 내놓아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칠 등급부터 십 등급은 안 해줍니다. 근데 돈이 진짜로 필요한 사람은 칠 등급에서 십 등급이라요. 좀 풀어줘갖고 그 사람들이 좀 숨을 쉴 수 있도록. 그래야 또 장사도 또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맨날 그 돈 때문에 이리 쪼이고 저리 쪼이면 장사도 옳게 안 돼요.
경남도는 도와 시군, 공공기관 등과 함께 소비 촉진 운동에 나선다는 계획이지만 상인들은 더 현실적인 방안이 필요한 상황. 언제 나아질지 모르는 경기 침체에 지역 상인들의 주름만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주현입니다.
삼 일 오후 세 시 이십팔 분 거창에서 규모 이 점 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위치는 거창군 남쪽 십사 킬로미터 지역으로 진앙은 거창군 신원면 구사리, 발생 깊이는 팔 킬로미터입니다. 경남에는 최대 진도 오의 흔들림이 있었고 가까운 경북과 부산, 전남, 전북에도 진도 이의 흔들림이 발생했습니다. 진도 오는 거의 모든 사람이 진동을 느끼고 그릇과 창문 등이 깨지기도 하며 불안정한 물체는 넘어지는 정도입니다. 지난 이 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쯤 창원시 마산 회원구 양덕동의 한 도로에서 시내버스가 횡단보도를 지나던 오토바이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오십 대 오토바이 운전자가 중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숨졌습니다. 경찰은 버스기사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거제시의 한 등산로에서 백골 시신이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거제경찰서는 지난 일 일 오후 두 시 오십 분쯤 거제시 덕포동 한 등산로에서 등산객이 백골 시신을 발견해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발견 당시 시신은 사람 형체를 갖춘 채 앙상한 뼈만 남아있었고 옷은 삭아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부검과 디엔에이 검사 등을 의뢰하고 신원 확인에 나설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내년 사월 이일 치러지는 거제시장 재선거에 나설 경선 후보자 여섯 명을 확정했습니다. 권순옥 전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사장, 김성갑 전 경남도 의원, 백순환 전 민주당 거제지역위원장, 변광용 전 거제시장, 우경문 전 거제시의회 의장, 황양득 에이펙 아카데미 학원장입니다. 경선 방법과 일정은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았지만 민주당은 그동안 권리당원과 일반 국민 여론조사 결과를 각 오십 퍼센트씩 반영하는 국민 참여 경선을 해왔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아직 공천관리위원회가 구성되지 않았습니다. 삼 일 오후 네 시 기준 국민의힘에서는 다섯 명, 무소속 한 명이 예비후보에 등록했습니다.
거제시가 올해부터 셋째 아 이상 다자녀 가정을 대상으로 양육 바우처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시는 다자녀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 셋째 아 이상의 자녀 나이 여덟 살부터 열여덟 살까지 매월 오만 원의 양육 바우처를 충전 포인트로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거제에 주소를 둔 셋째 아 이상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으로 신청은 면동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유가족들은 물론 온 국민이 큰 충격과 슬픔에 빠졌는데요.
또다시 발생한 국가적 대형 참사 앞에서 불안감과 우울함을 호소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정화 기자입니다.
새해에도 합동 분향소로 향하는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애도하는 마음을 담아 국화꽃 한 송이를 바칩니다. 희생자와 일면식도 없지만 마치 나와 내 가족의 일처럼 그저 먹먹하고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지요. 안타깝고 기가 막힌 일인데 국민 한 사람으로서 비통한, 비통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근데 티비를 못 보겠어요. 막 마음이 미어져서. 그 가족이나 부모, 자식들 이런 사람들을 얼마나 그냥 기가 막히겠어요.
부천시에서는 사이버 추모 게시판을 마련했습니다. 희생자의 넋을 기리고 명복을 비는 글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참사. 시민들은 마음 놓고 평온한 일상을 보내는 것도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십이월 시작하는 시점에 또 계엄이라는 그런 큰 사건이 있었잖아요. 근데 또 십이월을 마무리하는 또 이 단계에 더 큰 또 아픈 사고가 생기니까 도대체 왜 자꾸 이 나라가 이렇게 되는 거야 싶기도 하고 이게 좀 불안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동료들끼리 또 그런 이야기 많이 나누고 있고.
지난 이천십사 년 발생한 세월호 참사와 이어 이천이십이 년 이태원 참사, 이번에는 대규모 인명피해를 낸 민항기 사고까지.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대형 재난에는 국민들의 정신적 충격도 뒤따릅니다. 언론이나 인터넷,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접하는 참담한 사고 관련 소식에 심리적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반복적으로 사고 장면이 떠오르거나 괴로운 꿈을 꾸고 그 사고가 다시 나에게 일어나는 것처럼 느끼는 그런 행동들이나 사고가 한 달 후에도 지속될 때는 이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찾아서 치료를 받으셔야지 되고요. 참사 장면이 반복되는 뉴스 영상이라든가 미디어 영상은 좀 멀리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국가트라우마센터는 사건에 대한 과도한 몰입을 비롯해 사진이나 영상 공유를 자제하고 생존자와 유가족을 향한 비난을 멈춰줄 것을 당부하는 등 국민 대상 행동요령을 안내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여파로 과도한 슬픔이나 불안, 우울 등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은 전문 심리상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보건복지부 산하 국가트라우마센터에 통합심리지원단을 구성해 재난경험자에 대한 심리지원을 실시합니다. 공항에서는 국가 권역별 트라우마 센터가 대합실 심리상담공간을 운영하는 한편 마음 안심버스를 배치해 심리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이번 사고로 마음이 힘든 국민은 누구든지 시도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에 방문하거나 일육칠영 구오일이로 전화를 걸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 위기상담 전화인 일오칠칠 영일구구도 이용 가능하며 전국 주요 정신상담기관 목록과 개별 연락처는 헬로tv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로 지정된 지 구 년 만에 마린시티 수중 방파제가 이달 중 공사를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시 건설본부는 이달 중 마린시티 일대에 수중 방파제인 이안제를 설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중 방파제는 마린시티 연안과 백오십 미터 떨어진 해상에 길이 오백 미터, 높이 십삼 미터 규모로 설치됩니다. 방파제가 설치되면 오 미터 높이 파도를 삼 미터까지 낮춰 매년 발생하고 있는 태풍으로 인한 월파 피해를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부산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린시티 수중방파제 공사비는 육백구십육억 원으로 이천이십칠 년 말 완공할 예정입니다. 김해시가 하도급 대금 지급보증 수수료를 올해부터 구십 퍼센트까지 지원합니다. 시는 수수료 비용 문제 등으로 현재 삼십삼 퍼센트에 불과한 하도급 대금 지급보증서 가입률을 확대하기 위해 올해부터 수수료 지원율을 이십 퍼센트 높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관내 민간 건설 현장이 대상이며 업체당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김해시는 전국 기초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건설공사 원도급사에서 하도급 대금 지급보증서 발급에 드는 수수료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해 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